자, 안녕하세요. 밍아. 자, 이제 오늘은 인사이드 이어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 뭐죠? 미사일인가? 아, 알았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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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시! 지금! 오케이, 이거죠. 아주 이지해요. 생각보다 림보는 막히는 부분이 좀 많았었는데 이번 인사이드 같은 경우는 딱히 그렇게 막히는 부분이 없어서 스무스해요. 점프해야죠? 잡고 저 건너편으로 건너가야 될 것 같습니다. 바운스 바운스 한 번 더 바운스 놔! 오, 오케이. 자, 좋습니다. 다음 퀴즈는 일단 눌러볼까요? 뭐가 어떻게 바뀌나? 자, 이제 여기서 내려가면 죽나? 어찌 물이라서 안 죽을 것 같은데? 안 죽죠? 안 죽죠? 안 죽죠? 안 죽죠? 안 죽죠? 내려가고 으! 뭐야? 뭐가 있어?
명.
자, 여기서 이렇게. 오케이! 좋습니다. 아주 이지하죠. 이러고 잠수함 타고 좀 더 가야 되나봐요. 제가 보기엔 저게 물이 빠지는 버튼일 겁니다. 아, 물이 빠지는 게 아니라 저 문이 열리는 버튼일 거예요. 물이 빠지네? 아, 빨리 가야 되네. 어, 뭐야, 그것도 아니네? 여기서 버튼 누르고 하고 바로 가. 아이! 뭐야? 아니, 그냥 여기서 나가면 되잖아. 왜 이렇게 어렵게 생각했죠? 어? 아야, 괜찮아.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 어. 그쵸. 아예, 그치. 얘가 무슨 인어도 아니고. 자, 가서 누르고 바로 올라가. 오케이. 하면 얘는 그냥 넘어갈 수 있을 거예요. 몸집이 작으니까. 그쵸. 문 열리는 소리 났죠? 이지. 너무 쉬워요.
아니야. 아, 그렇죠. 역시 같이 넘어와야죠. 자, 내려가고. 근데 아까 그 샤샤샥 하고 지나간 건 뭘까? 이건 부실 수 있죠? 오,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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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뭔가 있어? It's cool. 한번 쳐! 오, 피해? 오, 피해? 일단 무시. 이 새끼가! 너!
명.
가다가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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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게. 너 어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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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딜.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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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보다 빠르게. 어딜 어딜 어딜. 오, 자, 이런 식으로 가야 되죠. 아까 그 싹 지나간 거에 대한 존재는 인어인가? 하여튼 이거였었습니다. 이번엔 위로 올라가야 돼요. 야, 망했다. 이거 뭐야, 어디야? 아, 저기 나무 상자. 오케이. 야, 나와 임마. 어? 나와 임마. 이러고 올라가. 오, 너! 너! 너!
명.
나 알았다. 어딜? 이거. 와호! 아, 이지. 너무 쉬워요. 야, 림보 경력, 어? 야, 이 새끼야, 어? 이제 저런 하찮은 실수로는 저를 막을 수가 없죠. 와, 근데 걘 진짜 존재가 뭐냐? 자, 드디어 드디어 육지로 나왔어요. 드디어. 자, 문을.